이 면자지 면 아니네.
예, 예,
이건 이제 까내면 되거든.
예,
까서 이렇게 나가시 하면 되니까. 집터 하나 찍기는 괜찮아, 위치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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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향이,
이래 내다보니까 앞이 훤하잖아. 근데 이제 저 땅도 저 땅은 이제 저 산에서 가려가지고 해가 좀 덜 들어온다 이거지.
음, 예.
그런 대로 뭐
오후에는 해가 좀 덜 들어오겠,
해가 덜 들어오지. 저기다 집 하나 나중에 지면은 이렇게 해서 한 채 이만큼 잘라주면 될 것 같고.
예, 예, 음,
이건 집 지어가지고 이렇게 마당을 이렇게 쓰고, 그건 그대로 놔두고, 이러면 세 채가 딱 이렇게 살면 딱 맞을 것 같아.
음, 음,
없네, 사람이.
예,
해가 안 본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이 3미터니까 이 공간을 쓸 게 많잖아.
예,
좀 이렇게 나라시 해가지고 쓰면은 이제 저 허드의 공간을 쓸 게 많다고.
음,
저런데 뭐 저 다 참두릅이잖아요.
예,
두릅 시커 먹지 뭐.
음,
요거는 이제 싹 헐어가지고 저 집 딱 짓게 되면은 부속 그거 하면 되고, 이 집은 원래 있던 집이니까 노인네들 그냥 사시라 이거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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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난 신경 안 썼다 이거지.
예,
그럼 이 양반들도 팔고 그 살고 그 신경만 안 쓰면은 누이 좋고 매우 좋은데, 이봐 비료를 잔뜩 쌓아놓은 거 보니까 뭐 농사 지려고 하긴 하는 겁니다.
예, 예, 예.
집을 사놓으니 안 판다 그러지. 응? 사람이 없네. 여기를 나보고 잘라가라 이거야.
이거?
300평을. 예.
예, 여기?
여기 잘라서 그 집은 하나 나오긴 나오는데. 예. 300평을 짜게 되면 이만큼 잘라야 된다고.
음, 예,
이만큼은 잘라야 되니까 길은 이제 절로 내겠다 이거지.
예, 예,
그래서 잘라서 살라고 결정을 했었는데, 아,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.
예,
그죠?
음, 음.
더부살이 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.
<laughs>
저 집 같은 경우는 좀 독립처가 되잖아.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.
예,
근데 이거는 이 집하고 붙어 있어가지고 불편할 것 같아.
음, 음, 음,
그죠? 이 집이 300대 잘라고 잘 샀어. 저 정도면 아주 다 좋잖아.
어,
여기가 좋은 게 앞이 쫄하잖아.
예, 예,
그게 좋더라고. 앞에 가리개 치는 게 없으니까. 이 철길이 이제 이렇게 지나가요, 절로.
예,
예, 멀리 지나가니까 상관없단 말이야.
음,
농사 질라고 뭐 거름 다 해놨는데.
그래.
에?
<laughs> 예? 예? 포도, 예,
포도 농사를 짓기가 힘들다고.
예,
병원에 가서 한 6개월 알아보이더라고.
예.